자, 묵호항에는 지금 대게잡이 전쟁입니다. 배들이 오늘 날씨가 좋아서 모조리 빠져나갔어요. 이제 서서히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금성호가 들어오고 맨 뒤에 그 다음에 저 뒤에 들어오는 거 뭐예요 저거? 조성호가 들어옵니다. 만선의 기쁨인가요? 아따, 되게 크다. 금성호의 대게, 대게들이 좋습니다. 그 옆에 동남호에서도 많이 들어옵니다. 동남! 동남! 이야, 정말 조성호가 입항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셔?
많이 잡으는 마음으로 기다려야죠.
조성호의 여사장님이십니다.
예. 많이 잡으는 마음으로 기다려야죠.
아, 만선의 기쁨으로
근데 게 양이 많이 없답니다.
올해는 예년에 비해 어획량이 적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나 가격은
같이 뭐, 그거는.
내, 예년과 같이 판매를 하신다네요.
예.
조성호. 아, 멋져봐라. 입항. 처방 완료. 조성호. 개들이 아주 좋아 보이고 올라옵니다. 성호의 개. 상태가 어때요?
좋네요. 상태가 좋아요.
이 정도면 수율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죠?
예, 칠, 팔십 퍼센트 나옵니다.
왼쪽으로 그 가는 게 더 좋은 거야? 저쪽으로 가는 게 좋은 거야?
예, 이거는 조금 나쁜 거.
오른쪽이 좋은 거예요?
예, 이렇게 좋은 거예요. 이런 거 좋은 거.
박달? 좋은 거 나오면 쫙 보여줘요. 선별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거 며칠 못 나갔죠, 배가?
예, 며칠 못 나간대. 또 내일부터 또 못 나간대요.
며칠간. 아이고.
예.
바다 사정이 계속 안 좋네.
계속 안 좋네.
바다 사정은 안 좋아도 사장님 얼굴은 좋은데?
근데 <laughs> 좋아해야지.
<laughs>
그럼 어떻게.
그러니까.
예.
조성호의 대게. 좋은 거 있으면 쫙 보여줘요.
좋은 거.
좋은 거야?
예.
그 정도면 상급이에요?
십오만 원짜리.
열 마리?
열 마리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뭐.
아, 사이즈별로.
예. 예.
좋습니다. 이야, 그 박달급이네.
예.
근데 사장님 모자가 저하고 똑같네. <laughs>
여기는 추워서 뜨신 게.
이 따뜻하고 좋더라고.
예.
동남아 금성호는 하역 완료해서 빠져나갔습니다.
이야, 게 좋다. 갑판 속에서 게가 지금 계속 올라옵니다. 와, 좋네. 묵호항에 지금 초성호에서 대게 만나고 계십니다. 요 며칠 날, 바다 날씨가 안 좋아서 조업을 못 나갔다 오늘 나갔는데 내일부터는 또 어, 날씨가 안 좋아서 조업을 못 나가 나고. 이야, 진짜 좋다. 계속해서 대게 어선들이 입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 아, 추 날씨가 오래간만에 좋아서 배들이 전부 나갔어요. 우와, 죽이네. 이 정도면 얼마짜리야?
요거는 이십오만 원짜리.
열 마리에.
예.
만져볼 수 있어, 줘봐.
예.
좋은 걸로. 어우, 단단하네, 많이.
좋아요. 올해 게가 괜찮대요.
어. 어획량은 적어도 게 상태는 조, 상급이네, 그죠?
예. 예, 좋아요.
그렇습니다. 조성호 대박 났어요.
대박나.
뭐 많이 잡혀와야 대박이지 뭐.
그럼 많이 안 잡히면 대박이 아니에요.
<laughs> 그럼 가격은 똑같은데.
예.
이게 대게 그물이에요? 어. 대게잡이 그물. 동남어. 동남어 오늘 대박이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오늘 대박 났어요?
예.
이야, 야, 뭐, 게 좋네.
오펠입니다.
아이고, 이리 들어오는 거 뭐야? 박달?
아니요, 인자 들어왔어요.
아, 흥복호가 들어오네. <laughs> 흥복호가 들어왔습니다. 흥복호.
많이 잡아왔는가? 그거는 이게 지금 구 점 칠칠 톤이네. 만선의 기쁨인가요? 초반 완료. 사장님, 선장님이 아드님 얼굴을 많이 닮았네. 아드님이 많이 닮았네. 그 옆쪽에 동방호가 또 있고, 동방호. 흥복호가 지금 입항을 해서 하역을 하고 있었나 봐. 그네에 대게가 없다네, 없어. 그래서 많이 못 잡아오셨다. 날씨도 안 받쳐주고, 먼바다는 지금 주의보가 해지가 오늘 세 시 이후에나 해지가 된다고 해서 배들이 좀 일찍 쇼반을 했어. 게가 다 도망갔어. 먼바다로. 어디로 다 도망간 거예요? 아, 큰 배가 나가서 많이 못 잡아가지고 지금 심란해 하시네. 옆에 어선도 지금 하역을 하고 동방호. 좋아요. 흥복호가 잡아온 대게. 아주 좋아요. 게는 좋네. 게는 좋아요. 와, 좋네. 흥복호가 잡아오신 대게 아주 좋습니다. 이 야, 어획량은 작년보단 많이 적죠? 가격은 똑같고.
가격이 더 싸요.
더 싸?
예, 올해가 더 싸.
어떻게 돼? 어떻게?
작년에 우리 이거 게 오만 원어치를 많이 안 줬어요.
어.
올해는 오만 원어치가 좀 달아로 하나요.
<laughs> 왜 그래?
야, 안 팔리니까는 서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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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주니까는 뭐 옆에 사람 뭐 조금 좀 팔리나.
아하. 그 가격 경쟁 때문에 무너지네.
예. 기름값은 비싼데, 예.
기름값 비싸지, 대게 안 잡히지, 거꾸로 가격이 올라가야 되는데,
게 안 잡히고 이러니까, 예, 내 도로 내려갔어.
그거 좀 문제가 많네.
완전히.
이런 건 엄청 큰데, 이거. 와!
그러니까 날씨도 안 받쳐주고 하루 걸러 주의보 떨어지고. <laughs> 참.
그러니까 문제지.
<laughs> 큰일입니다. 동해 묵호항에는 대게잡이 어선들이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예년에 비해 어획량은 적고 기름값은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고 또 판매 가격은 예년에 비해 싸다고 하네요. 거꾸로 돌아가니 어민들은 죽을 지경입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동해 묵호항입니다. 많이들 찾아오세요. 날도 풀리고 마스크도 벗어 던지고 달려오세요. 어디로? 묵호항으로. <laughs> 대게 드시러 오세요. 대게 드시러.
네.
저 방금 들어온 조성어.
이건 이십오만 원짜리.
이게 제일 좋은 거네.
예. 삼십만 원짜리 아직 안 나왔어. 요거는 이십만 원. 요거는 십오만 원. 예.
이거는 그냥 오만 원.
오만 원. 예, 오만 원입니다.
대박이네. 필요하신 분은 여기 전화하시면 됩니다. 조성어입니다. 대게 많이 들어왔으니까 묵호항에 많이들 찾아오시고 필요하신 분 전화하시면 택배가 날아갑니다. 배들이 지금 들어와가지고 한참 대게 판매에 여념이 없으십니다. 막 튀네 그냥 물이. 싱양어, 김영어
주세요.
겁나 쌉니다. 여기는 동백수산입니다. 이거 얼마짜리 이거? 삼십만 원짜리 대게네. 이야, 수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죠. 요거는
이거는 이십오만 원.
이십. 진짜 좋네. 요거는
요거는 십만 원, 요거는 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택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쁘게 찍어주세요.
여기다 전화하시면 돼요. 바로 저 아주 서비스 좋습니다. 친절하고. 동백수산입니다. 동해 묵호항에는 지금 대게철입니다. 한참 대게를 잡아오고 있습니다. 주말마다 달려 오세요. 어디로? 그렇지. 묵호항으로 오세요.
저기 묵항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